지금은 이제 상대적 박탈감이 아니라 정말 박탈을 당할 겁니다. 자유를 박탈당하고 여러분은 진짜 해를 맛볼 겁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그냥 가면 어떡해!
구독하고 가야지. 띠대결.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ditor Park입니다. 오늘은 왜 촛불 시위에서 그렇게 시민임을 자처했던 우리 20, 30대 여러분이 왜 이 문정권의 비리, 적폐, 문제에 대해서는 왜 가만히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2017년 초에 그 박근혜 정부의 그 최순실과 관련된 뭐 국정농단이다 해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분노를 하고 시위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탄핵까지 몰고 갔는데 그 사람들 지금 어디 있는지 지금 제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자신은 깨시민임을 자처하고 뭔가 이 적폐에 대한 비리에 대한 전 정권의 그 구정권의 그 비리 권력에 대한 그런 분노를 가지고 그렇게 시위를 했던 사람이 그 추운날에도 그 꽁꽁 싸매고 갔던 사람들이 지금 어디서 뭘 하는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이 문 정권의 지금 비리가 한두 개가 터진 게 아니죠. 뭐 청와대 비리에서부터 해가지고 뭐 관공서 모든 사고, 사건 사고, 화재 비리가 계속 나오고 손혜원 뿐만이 아니라 김경수 드루킹 사건, 그리고 김의겸의 부동산 투기 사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도 조용하단 말입니다, 지금. 그러면 자, 그 전 정권이 그 비리를 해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경제를 이렇게 망가뜨려 놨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단지 여러분은 헬조선이다 해가지고 그 기존의 기득권 세력에 대한 불만, 상대적으로 오는 박탈감 때문에 여러분은 민주당 그것을 이제 적폐를 해결해 주겠다고 한 민주당 문재인을 찍은 겁니다. 근데 문재인이 여러분의 삶을 나아지게 했습니까? 그러면 문재인이 지금 여러분을 나아지게 했다. 근데 문재인이 지금 54조를 풀어가지고 여러분한테 뭐를 나아지게 했습니까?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을 올려줘서 여러분의 취업이 늘어났습니까? 아니면 소득이 향상이 됐어요? 그렇지 않죠. 물가가 더 상승해가지고 아니면 52시간 근무로 기업을 규제를 해서 더 적은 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더 상황이 나빠졌죠. 그런데 여러분은 좋습니까? 지금 이 상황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죠. 자, 그럼 문재인 정권이 지금 하고 있는 이 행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재인 정권이 지금 하는 행태는 그렇게 비리 적폐를 강요했던 사람들이 더 많은 비리들이 발견이 되고 거기에 대해서는 정말 아나무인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보수 방송들과 이제 비판하는 사람들까지 많아지고 있는 시점에 이 사람이 사과를 해도 모자라는 그런 상황에서도 점점 자신의 고집을 굽히지 않고 점점 아나무인식으로 나오고 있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김정은이 자신의 권력이 위협당하자 김정남을 살해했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그 자신의 고모부를 고사포로 죽여버렸죠. 자신의 권력에 위협이 된 사람들은 모조리 모조리 위협을 가하고 커트시킨다 이 말입니다. 자, 문정권의 지금 속내가 점점 드러나고 있어요. 그 대자보를 붙였던 대학교에 전대협을 자칭해서 대자보를 붙였던, 풍자 대자보를 붙였던 사람들을 죄가 되지 않는 거를 전국적으로 경찰을 동원해가지고 사람을 무단 가택 침입까지 해가지고 잡아들였습니다. 자, 대단하죠? 대단한 건지 이거 지금 정말 심각한 겁니다. 대단한 게 아니라. 근데 여러분, 20, 30대 깨시민 여러분, 깨시민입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사는 게 좋습니까? 그러면 자, 문정권이 지금 하는 행태는 철저하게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고 있는 겁니다. 베네수엘라식 정치로 가고 있고, 지금 모든 기업들을 통제하고 있고, 인터넷도 통제하고, 다 지금 처음에 대통령을 대고 행정부 장악하고, 그 다음에 사법부도 장악을 해버렸죠. 사법부를 장악해서 드루킹 김경수도 얼마 전에 풀려났어요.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헌법재판소에 정말 능력, 자격도 안 되는 이미선 재판관을 임명을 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입법부도 지금 패스트트랙을 해서 자기 의견대로 자기 정책한 대로 그대로 그냥 밀어붙이겠다는 이 말인데, 그러면 한국당이 반대를 하니까 이제 그 손학규가 원래는 이제 걔도 이제 좌파예요. 근데 이렇게 손학규도 바른미래당에 있으면서 이제 거의 민주당 형식인데 걔까지 이제 합세해가지고 패스트트랙을 밀어붙여서 만약에 된다고 치면 사법부, 입법부, 행정부 다 장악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진짜는 이제 그때부터는 걷잡을 수 없어요. 지금도 아나무인인데 그때 되면 진짜 이제 김정은하고 달라질 게 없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깨시민이라고 하는 그 여러분, 헬조선 뭐 말하는 사람들 진짜 헬이 옵니다. 진짜 진짜 헬조선이 와요. 좀 있으면. 여러분, 왜 가만히 있는지 모르겠는데 깨시민인 것처럼 했던 사람들, 단지 기득권 세력이 불만이고 자신보다 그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그렇게 그냥 구보수 정치를 싫어했다면 지금은 이제 상대적 박탈감이 아니라 정말 박탈을 당할 겁니다. 자유를 박탈당하고 여러분은 진짜 헬을 맛볼 겁니다. 더 이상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상입니다.